지금 도지코인을 사재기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뿐만이 아니라 기관들까지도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찌됐든 지금 도지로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다 좀 얘기를 드리고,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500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저희가 드릴 겁니다. 요거를 저희가 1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당 한 번씩은 꼭 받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드릴 거고, 이 500만 원 지원금으로 도지코인으로 큰 수익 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시작해서 여러분들 어찌됐든 지금 돈을 벌려고 영상 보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 맞춰서 제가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자, 30일 이내에 10억 개의 도지코인 확보를 목표로 한다. 지금 장기적으로는 도지 유통량의 5%를 먹고자 하는 기관들, 회사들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자, 도지에 관련된 엄청난 지금 매수 신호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고, 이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그냥 딱 치고 올라왔다가 빠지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어쨌든 지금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같이 지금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본 5천억, 1조 단위의 돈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도지코인 실사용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협력하고 있는 상황들, 도지코인을 여러분들 단순히 보유하는 자산에서 벗어나서 게임이나 탈중앙화, 금융, 실제로 결제도 도지코인으로 하는 시대가 저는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테슬라가 보여줬고 미국에 있는 뭐 영화관 체인도 보여주고, 제가 실제로 결제해보지는 않았는데 이런 일들이 점점점 일어나려고 준비를 어느 정도 다 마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100% 지원이 가능합니다. 숫자 1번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이 지원금 받아서 도지로 대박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다, 이렇게 제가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돈을 제대로 뭐 한 번도 벌어보지 못했다, 나는 도지코인 들고 있는데 도무지 이거 수익 나려는 상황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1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뭐 된다 안 된다 이제 뭐 하루 남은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 출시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고요. 뭐 오르든 내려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장기적으로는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잡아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도지코인 지금 500만 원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 이 지원금을 그냥 가지고 노세노세가 아니라 뭘 하셔야 되냐면 올라간다라는 것에 대해서 빌드업을 제가 깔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 lockup 해제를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lockup 해제가 뭐냐? 물량이 묶여있는 거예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그 백서가 나올 때부터 얘네들이 물량을 어느 정도 1년에 이 정도 풀 것이다 라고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자, 근데 그걸 읽어보니 lockup 해제되는 물량이 풀리는 거예요. 52억 개가 매년마다 풀리는데 풀릴 때마다 가격이 미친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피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lockup 해제가 되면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이걸 아시는 분과 모르시는 분의 계좌의 잔액 차이가 크다는 거죠. 자, 그런데 lockup 해제가 되기 일주일 정도 전에는 세력들이 오히려 올려버려요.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개인들한테 떠넘기고 하락을 만드는데, 이러한 상황에 여러분들 뭘 하시면 되냐면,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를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이 연두색 구간에서, 이 두 가지 구간에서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락이 나왔어요. lockup 해제가 되고 나서 하락이 나왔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런데 일주일 전으로 돌아간다고 하게 되면은 다 대부분 고점 자리란 말이에요. 다 대부분 고점 자리예요. 자, 이래서 수익을 700% 정도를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횡보 급등, 그 다음에 횡보 급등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이거 횡보가 좀 더 이어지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lockup 해제 자리가 나왔습니다. lockup 해제 스케줄이 나왔기 때문에 뭐 횡보를 하든 오르든 어떻게든 가다가 이런 식으로 한 방에 가격 상승이 나오고 나서 쭉 빠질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고점에 왔을 때 딱 매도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냥 지켜보고 나 지금 200% 벌고 있는데 이거 2000%까지 벌어야지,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딱 칼같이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 답이 들어있는 답안지 도지코인을 드리는 것이고, 4826-2139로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제가 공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좀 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지금 이 대응자료집 받아서, 그래서 500만 원 제가 지원금 드리는 겁니다. 괜히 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 답이 적혀 있기 때문에 이대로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 중학생, 고등학생도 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원금 드리는 내용 드릴 테니까 일단은 1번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1번을 딱 써서 4826-2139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2025년, 2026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나갈 테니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2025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2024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1000%에서 2000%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5만 퍼센트, 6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딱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다. 자, 10,000원 투자했을 때 4,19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 투자했을 때 4억 1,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41,800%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0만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